너희는 스스로 삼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어버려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아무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되고 거룩하신 안식 주님의 날을 구별되이 우리에게만 허락하시고 이 날의 가치와 복을 우리에게만 알려주심으로 세상의 모든 것에서 우리를 오늘 구별하여 주님 존전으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대면하게 하시고 주님의 거룩한 사랑과 은혜와 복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오늘도 각자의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의 필요한 은혜들을 공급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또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셔서 주님을 향하여 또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귀한 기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종을 세워 사오니 입술에 기름 부으시고 말씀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이 시간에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라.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입니다. 질투라는 말은 별로 어감이 좋지 않지요. 우리 인간이 질투하는 것은 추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질투한다는 것은 죄인이 가진 그런 어, 죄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당신의 아들을 통해서 구속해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온전히 독점하기를 원하십니다. 구원이라는 말은 제가 늘 말합니다만, 구원이라는 말은 우리를 하나님의 진노에서 건져냈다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이 소유한다는 뜻입니다.
말을 바꾸어 말하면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소유에 의해서 된다. 하나님이 당신의 것으로 소유해 줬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한 겁니다. 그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구원과 하나님의 소유는 같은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독점하고 질투하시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상 숭배하지 마라, 하나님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할 때 뭘 생각합니까? 아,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니까 우리는 마땅히 그분을 그분만 섬겨야 된다 하는 율법적인 의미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물론 그런 의미도 있죠. 왜 진노는 우상 숭배는 하나님 앞에 가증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기도 하지만은 그러한 의미만 있는 것이 더 깊은 뜻은 뭐인가 하니까 우상으로 인해서 우리가 우상에게 마음을 갖다 바침으로 인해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될 온전한 사랑을 돌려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독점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오직 사랑의 동기에서 우리에 대해서 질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원래 사랑이라는 것은 유치한 겁니다. 부부간에도 사랑을 하는 것은 어린 아이들과 같죠. 예, 사랑하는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눈길을 주면은 샘이 나죠. 어, 또 어, 남편들도 아내가 어, 멋있는 사람 지나가는데 딱 눈을, 눈길을 주면은 아, 질투가 나죠. 그게 질투라는 것은 사실은 유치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할 때도 어떻게 보면 유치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을 내어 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온전히 우리를 독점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데 마음을 빼앗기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구약 성경에 보면 우상숭배를 음란한 행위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이해가 안 되죠? 우상숭배를 왜 음란이라고 하느냐?
음란이라는 것은 남자와 남녀 간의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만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하게 되면은 그것은 우리의 사랑을 나눈다는 의미에서 마땅히 하나님에게 가야 될 사랑을 다른 것과 나누기 때문에 마치 여자가 다른 남자하고 간음하는 것과 같다. 사랑이 그 안에 속성이라는 겁니다. 우상에 대한 것이 뭐냐? 속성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이 너희들이 나무 아래서 음란한 행위를 한다, 그런 말을 많이 나오는데 그건 무슨 행위냐? 나무 밑에서 우상 숭배를 한다는 겁니다. 그 나무 밑에, 큰 나무 밑에다가 우상을 만들어 거기다 절하고 숭배한다는 것이요. 그 무슨 남녀의 이상한 행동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음란한 행위로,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하는 행위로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육 장 구 절에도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로 근심케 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야 될 마음을 다른 것에 빼앗기면은 그것이 곧 음란한 행위처럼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해서 하나님을 근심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도 여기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아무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상이라는 말의 본 뜻은 뭐냐니까 마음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뭐 거기다가 절하고 그것보다도 그것을 내 마음을 빼앗기면 그것을 우상 숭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형상을 만들지 말라냐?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상은 보이잖아요. 만들어 놓고 절합니다. 재물도 돈도 보입니다. 권세도 보입니다. 하나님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에 조금만 우리가 마음을 쏘면은 거기에 빠져버린다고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 없는 것 같이 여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우상을 만들지 마라. 그 말은 뭐냐? 보이는 그 세상의 어떤 피조물에 대해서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뜻이에요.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뭐 우상에게 절합니까? 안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우상 숭배 안 합니까? 우리가 뭐 어, 부처상을 만들어가 조각해 가지고 절합니까? 안 하죠. 그런데 여전히 오늘 성도들은 우상 숭배를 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에 뭐라고 합니까? 탐심은 우상 숭배라고 말합니다. 골로새 삼 장 오 절에 가면 탐심은 뭡니까? 마음을 빼앗기는 것을 말합니다.
물질의 마음을 뺏기면, 물질의 탐심을 가지면 물질이 우상숭배가 되고, 사람에게 마음을 뺏겨버리면 사람이 우상숭배가 된다. 예수 믿는 젊은이들이 연예인들에게 마음을 뺏기는 것은 그 우상숭배죠. 응? 옛날에 우리 시대는 엘비스 프레슬리나 또 어, The Young Ones 부르는 거, 그, 아, 참, 또 톰 존스, 아, Proud Mary 뭐 이런 게 있죠. 그 시대는 참, 에? 아, 연예인들, 저는 또 나훈아를 너무 좋아하고 남진이 너무 좋아하고 그냥 한번 보려고 막 머리가 박서. 옛날에, 요즘에는 텔레비 보지만 옛날에는 텔레비도 안 나왔어요. 극장에 가야만 본다고 말이야. 그러니까 그 나훈아 남진이 그 우리 저 고향에 온다 그러면요, 저녁에 밥을 일찍 먹고 동네 누나들, 누나들도 설거지 빨리 해놓고, 야, 몇 시까지 가야 돼? 설거지 빨리 하고. 그 나는 따라가려고 하는데 누나들 도망가면 또, 또 따라가서 보고. 그래. 그만큼 옛날에는 보기 힘들었죠. 어. 그 아이돌이라고 하죠. 아이돌이 뭡니까? 우상이라는 뜻이요. 마음을 뺏기는 거죠. 우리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마음이 분산되는 것은, 우리 마음을 뺏는 것은 전부 우상이에요. 손으로 조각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요. 탐심이요. 요한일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사도 요한은 말하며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예수 믿는 사람에게 다 끊임없이 우상이 있어요. 어. 텔레비 보세요. 전부 우상 아닙니까? 뭐 건강, 뭐 건강하게 하는 게 하면 그 쳐다보면 아이고 건강해야 되겠다, 건강. 맨날 이거 생각하는 것이요. 그게 맨날 주부들이 집안에서 뭐 먹으면 좋고 뭐 어디, 어디 약이 뭐 이게 좋은데 이렇게 맨날 그거 생각하는 것이요. 그거 하다가 시간 다 보내는 것이요. 텔레비에서 뭐 홈쇼핑에 물건 좋은 거 나오면 아 저거 사야지, 저거 사야지. 맨날 그 짓 하고 앉았는 것이요. 어? 그거 하고 있을 때입니까 우리가? 어? 일에 중독되는 것도 그것도 우상입니다. 일이라는 것은 인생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 우리나라 사람들은 근면을 어, 아주 어, 덕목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거잖아요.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바보요. 저 유럽의 선진국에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왜? 다 우리 겪어봐서 알아요. 어. 일하고 무조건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 병들어서 죽어버리죠. 어. 너무 무리해가지고. 어. 일을 왜 합니까? 어.
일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일 안 하면 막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식일을 줘가지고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를 하나님의 날을 기억하고 그날 쉬라고 그랬어요. 그게 뭐냐니까 세상의 일에서 우리를 떼어놓는 겁니다. 아멘. 학생들은 육 일 동안 공부 열심히 하면서, 왜냐 마음이 막 붙잖아요. 공부, 아 대학에 어느 대학에 들어가야 되나 막 하니까 육 일 동안 하니까 여기가 미치, 미치는 거죠. 한 시간만 더 하면 점수가 몇 점 올라가. 근데 딱 토요일 주일날 되면 딱 뗀다 그 말. 너는 교회 가! 예배 드려야 돼. 그 샌드위치. 저는 그래서 주일날 샌드위치를 샌드위치 속에 그 뭐 양념이 들어있잖아요. 그 못, 그 못 붙는 거예요. 주일날은 우리 마음을 세상과 떼어놓는 것이요. 그런다고 해서 망합니까? 주일을 지킨다고 해서 공부를 더 못합니까? 더 가난해집니까? 안 그러잖아요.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는 것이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의 어, 마음을 어떤 것도 빼앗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상은 어떤 것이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질투를 유발합니다. 질투라는 것이 뭐냐? 소멸하는 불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소멸하는 불은 뭡니까? 무서워요. 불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불이 한번 확 붙어보세요. 어, 오늘도 보니까 어제 그러니까, 어, 어, 집에 불 나니까 그냥 순식간에 타버리잖아. 어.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것은 이게 불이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데 우리에게 대해서 진노를 조금 하잖아요. 그, 저, 저, 질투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조그만한 것인데 우리에게는 그 소멸하는 불처럼 살려버려요, 우리를. 어? 이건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해서 저놈이 저 놔뒀다가는 나를 영 떠날 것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잊어버리고 세상의 것을 사랑하면 그걸 못하도록 아주 하나님이 혼을 내는 것이요. 여러분 그렇게 안 합니까? 여러분 마음이 이렇게 있다가 어떤 하나님 잊어버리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냥 가만히 놔둡니까? 안 그래요. 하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반드시 간섭해요. 소멸하는 불이요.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에도 말세에 하나의 상징은 뭐냐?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이것이 말세의 증상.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는 그 우상숭배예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한다? 우상숭배예요. 세상의 육 일, 육 일을 주일보다 더 사랑한다? 그 우상이에요. 우리는 주일을 중심에 살아야 됩니다. 아멘. 육 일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주일을 위해서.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주일을 어떻게 합니까? 월, 화, 수 해가지고 크게 해가지고 마지막 꼬르베에다가 휴식을 하죠. 그런데 예수, 우리의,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의, 주의 날, 주일날, 그 날이 우리 새 생명이 탄생한 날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때부터 우리 삶이 시작되나요. 그러니까 일주일을 계산할 때 언제 시작했냐? 주일날이 첫날이요. 그런데 첫날은 빼먹어버리고 육 일달 육 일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무리 열심히 살아보세요. 그 아무 의미가 없어요. 꼬르맹이죠. 대가리가 없잖아요. 주일이 없이 시작한다는 것은 머리가 없이 시작하는 것이요. 그건 뭐요? 아무것도 아니죠. 헛돼요. 그렇게 사는 사람의 삶은 헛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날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일을 지키고 목숨을 걸고, 우리 저 조상들은요, 육이오 사변 때 주일 지키다가 목숨 버렸어요. 주일 지키라고 하니까, 아, 주일 지키지 말라고, 어, 어떻게 합니까? 그 공산당들이 와가지고서 주일날 예배당 빌려가지고 투표하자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예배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요. 어? 그런데 그때 목사님들은 안 된다. 주님의 날은 예배하는 날이고 여기에서 투표할 수 없다 하다가 죽었잖아요. 주님의 날 하루 지키려고 목숨 버린 거예요. 우리는 뭡니까? 먹고 살려고 하다 하면서 뭐 주일 같은 거 빼먹는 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죠. 주일 빼먹고 사는 육 일은요, 아무 의미 없어요. 여러분, 일억이 있다고 쳐요. 일억. 일억이 공이 몇 개입니까? 일곱 개, 여덟 개입니까? 그 공이 일곱 개, 여덟 개가 가치가 있으려면 뭡니까? 그 앞에 일이 있어야 되죠. 그죠? 일을 떼버리면 전부 영이요. 아무것도 아니요. 우리의 삶이 가치가 있으려면 앞에 주일이라는 그 주님의 날 첫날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 전생애가 의미가 있는 것이요. 여러분이 백 년을 살아도 앞에 주님의 날을 지키지 않고 산다면은 그 백 년 전부 허송세월하는 거죠. 그게 무슨 가치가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 믿어서 내가 옛사람 죽고 새 사람이 살아나서 그 새, 새 사람이 살아간다는 증표가 주일날입니다.
주일은 너무 중요해요. 주일을 통해서 내가 예수 믿고 새 사람 되었다, 구원받았다는 신앙 고백을 하는 날이 주일이에요. 그러니까 주일을 안 지키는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주일을 함부로 안 지키죠. 그 사람들은 나는 지옥 간다고 봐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인 것 같으면 그렇게 하겠냐고 말이에요. 안 그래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어, 나를 위해 부활하신 그날인데, 내 생명이 생애가 시작된 날인데 그날을 소홀하고 한 사람을 보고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그건 가짜백이요. 정신을 차려야 돼요. 주일을 왜 지키는가? 아이고, 하나님이 지키라고 해서니까. 아이, 계명이니까. 아니요. 사랑해요. 구원의 확정이에요. 내가 구원받았다는 확정을 보여주는 날이요. 하나님 앞에. 아이고, 너무 감사하다. 나 같은 거 위해서 예수님 죽어주시고 부활하신 날이네요. 아, 오늘 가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겠구나. 응? 얼마나 감사합니까? 감사함으로 지키죠. 우리는 주일을 기다려야 돼요. 아이고, 오늘 또 주일이 오네. 그건 가짜백이요. 아이고, 오늘 또 주일이 오네. 아이고, 귀찮아 죽겠네. 또 교회 가야 되네. 그건 가짜백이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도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 그랬어요. 부모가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예수님보다 사랑하면 안 돼요. 그 우상이요. 주일을 지켜야 되는데 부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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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부모 기쁘게 해드리려고 주일을 교회 안 간다. 그건 엉터리요. 믿음이 있는 사람 같으면 주일날 와서 예배 안 드리고 뭐 이렇게 자기를 기쁘게 해드리면, 야, 애들아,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지. 엄마는 둘째야. 아빠는 둘째. 그러겠죠? 믿음이 있는 사람 같으면 그래야죠. 아, 주의 일을 해야지. 야, 부모, 나는 괜찮아. 어? 아, 가서 주일날, 내가 교회 가서 주일날 지켜야지. 그래요. 그게 믿음이 있는 사람. 그래 안 하는 사람 같으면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그런 믿음 없는 부모의 말을 따라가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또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우상숭배지만 하나님과 다른 것을 동등하게 놓는 것도 우상숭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보다 사랑, 더, 더 사랑하지 않으면 우상숭배가 아니라 그래요. 그런데 성경에는 하나님과 동급으로 무엇을 놓으면은 그것도 우상숭배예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좋고 돈도 있어야 되고 이걸 똑같은 레벨로 놓잖아요. 그러면 돈이 우상숭배가 되는 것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도 같이 섬긴다는 뜻이요. 그게 우상숭배죠. 야고보 사 장 사 절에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사랑하는 것은 우상숭배여서 간음하는 여자와 같다고 말합니다. 남편이 있는데 그 남편을 밤에는 자기 집에 와서 남편하고 이렇게 아이고 당신 사랑해 해놓고 낮에 남편은 저 출근해놓고 나면 혼자 있을 때 어, 요즘 그런 사람들이 많다면서요. 남편은 돈 벌러 간다고 죽기 살기 하는데 어, 낮에 바람 피우는 여자들이 많다. 그 상당히 많대요. 그러면 뭐요? 남편이 둘이요. 그러면 뭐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우상도 섬긴다. 그러면은 그것은 우상숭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이 지나가면 뭡니까? 남편은 버리죠. 남편 버리고 새로 만난 남자를 따라가죠. 그러면 그건 뭐냐? 나중에 처음에는 하나님과 세상, 하나님과 돈 같이 사랑하다 그 다음에 뭐요? 돈을 더 사랑하게 돼요. 그러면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하인이 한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혹 하나를 중히 여기면 하나를 경히 여기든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아까도 말했죠. 나는 하나님도 믿지만 난 돈 없으면 안 돼요. 돈과 하나님을 같이 두면은 그것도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치를 같이 나란히 둘 건 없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오늘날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너희가 저 강 건너편에 있을 때 섬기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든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든지 너희가 언제까지 둘 사이를 왔다 갔다 하겠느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겼어요. 우상숭배죠. 그럼 뭐야? 하나만 섬기라고 말해요. 선택할 자를 선택하라. 여호수아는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아멘. 하나만 택했죠.
사무엘상 오 장 이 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꾀를 뺏어다가 자기들이 섬기는 다곤 신당에다가 같이 놔놨어요. 신당에다가 하나님 법궤 놔놨고 여기에다 다곤 신상하고 같이 세워놨어요. 그런데 뒷날에 가보니까요, 다곤 신상에 목이 부러져 있어요. 이상한 일도 기적이죠. 누가 와서 부러뜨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 법궤가 하나님의 임재 아닙니까? 그 법궤 앞에 우상을 세워놓으니까 우상이 목이 부러졌어. 문지방에 얹혀있다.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하나님은 그것을 가만히 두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큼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두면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도 없어야 되겠지만 하나님과 같이 동등으로 두는 것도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보다 가치를 같이 두는 것이 뭐가 있는가? 아까도 말했습니다만 이 우상에 대한 질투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인데, 그 사랑을 하나님은 독점하기 위해서 기어코 우상을 부셔버리든지 또 우상 숭배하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이 징계를 하시든지 우리의 마음을 오롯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요. 질투라는 것은. 우리가 어, 우상을 숭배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어, 우리를 구원해 받았는데 거기 우상에 조금 미혹됐다고 해서 하나님 버리고 버리잖아요. 하나님이 사랑한다면 어떻게 하는지 그를 고쳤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지금 우상에 빠져 있다고 생각합시다. 하나님이 근심하면서 그 사람을 이제 돌이키겠죠. 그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우상 숭배하는 것이 있다면 어떻게 해요? 그것을 갖다 없애버리겠죠. 어. 그럼 그때는 불과 같은 시련으로 그 사람에게 다가오는 겁니다. 어. 왜? 소멸하는 불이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에 있을 때 하나님은 불로서 그를 소멸해버리니 고통이 오게 된다. 어. 이것은 오늘 어, 우리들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정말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 그릇된 길로 가도록 그냥 두지 아니합니다. 스바냐 삼 장 팔 절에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하리라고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해하는 자들에 대해서도 질투를 일으킨다고 스가랴 팔 장 이 절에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나는 시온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누가 시온을 해하려고 하는 자가 있다면 나는 분노하여 그에게 불러서 심판할 것이라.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그만큼 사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누가 해하려고 할 때 사랑의 질투가 그 대적들을 소멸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잘못할 때 이방 나라를 들어서 몽둥이로 치지만은 그 몽둥이로 쓴 이후에는 반드시 몽둥이질하는 그 나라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많은 강대국을 통해서 연단을 받게 했습니다. 애굽의 포로가 되게 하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고 또 앗수르의 포로가 되게 하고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썼지만은 그들은 다 소멸되어 버렸습니다. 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몽둥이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사용. 그래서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주고 구스를 너의 대속물로 주었다고 말씀합니다. 오직 내가 너희만 이 세상에서 알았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세상의 주인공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멘. 교회입니다. 다른 거는 다 조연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언제나 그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면 질투하시기까지 하는가. 그래, 나도 하나님을 사랑해야지. 하나님은 나를 그쳐서 나를 어, 보고 좋아서 기뻐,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그러잖아요. 예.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한다고 해도 잠이 오는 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laughs> 잠이 오는 데는 그, 아, 잠이 와도 좋지요. 하나님 사랑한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서 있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예수 사랑하심 몇 장이요? 사백.